안녕. 오늘은 파리바게트에서 어메이징 치즈 타르트와 티라미수타르트를 데려왔어요. 먼저 어메이징 치즈 타르트를 먼저 볼게요. 얘는 좀 나중에. 음, 요거 먼저. 예전에 파바 그 에그타르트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별로였던 기억이 있는데 요 어메이징 치즈 타르트는 왠지 맛있을 것 같아서 데려왔고요. 음, 치즈니까 그리고 어메이징이라는 말이 붙어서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하기도 했고요. 가격은 천칠백 원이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짠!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약간 그을린 모습, 그리고 요렇게 노랗게 생겼고요. 음, 사이즈는 한 요정도, 손바닥 반 정도 사이즈고요. 두 입 정도면 끝, 끝이 나는 사이즈예요. 동글동글 귀여워요. 반을 한번 잘라볼게요. 가위, 뿅. 짠. 우와, 꽉 찬 크림치즈가 보이시죠? 맛있겠다, 그쵸? 음, 그리고 이렇게 단단해요. 단단한 필링이 데리고 있고, 데리고 있다고. <laughs> 필링이 있고, 요 안에는 꾸덕한, 꾸덕한 크림치즈. 음, 한번 맛을 볼게요. 음, 우와, 되게 진해요. 크림치즈가 엄청 진하고 부드럽고, 음, 음, 타르트도 적당히 부드럽고 맛있다. 되게 진한데요? 크림치즈가? 되게 꾸덕하고, 음, 풍부한 크림치즈 맛이고요. 완전 이름처럼 어메이징한 맛이에요. 아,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에요. 음, 이 필링이 좀 약간 느끼한 크림치즈를 잡아주는 맛이고, 버터 맛도 진하고 치즈 맛도 진해서 진짜 입안 가득 대박 맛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저는 냉장고에 넣어서 좀 차갑게 먹고 싶어서 이렇게 먹었는데 전자레인지에 한 이십 초 정도 돌려서 먹으면 더 꿀맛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음, 얘도 되게 매력있어요. 음, 이 필링도 버터 맛이 되게 잘 나서 음, 맛있네요. 음, 괜찮다. 치즈케이크보다 더 진한 것 같아요, 치즈가. 음. 요 티라미수타르트를 볼게요. 요 아이는 천구백 원이었고요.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뜯어볼게요.
짠. 우와, 완전 달겠는데? 요 아래가 다 초코예요. 음, 맛있겠는데? 짠. 요렇게. 요런 모양이고요. 음, 한번 반을 잘라볼게요. 우와. 음, 맛있겠는데? 오, 이거 보세요. 오. 되게 대비돼서 색깔이 더 화해 보이는데, 음, 이렇게 생겼고, 안에 크림치즈가 가득 들어있고, 또 요 바닥 부분은 초콜릿이고요. 한번 맛을 볼게요. 이렇게 잘라주면 어떡해? 이, 이렇게. 음, 되게 매력 있는데 이것도? 맛있다. 크림치즈와 좀 씁쓸한 초코 파우더의 조합이에요. 맛있어요. 우유나 진짜 아메리카노랑 같이 먹으면 정말 조화를 듯하고요. 맛있다. 얘도 되게 매력있다. 사실 얘는 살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맛이 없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타르트에 티라미수가 어울릴까라는 생각을 했고, 아이고, 음, 저번에 예전에 먹어봤던 티라미수, 음, 뭐 케이크였나? 음, 그게 파밖에 별로 저, 제 입맛에는 안 맞아서 살짝 고민을 했는데, 음, 맛있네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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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이렇게. <clears throat> 요거는 뭐였지? 어메이징치즈타르트. 음. 그리고 요거는 티라미수타르트. 이렇게 바, 단면을 보여드렸고요. 음, 요런 모양이에요. 둘 다 맛있었고요, 저는. 그리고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라면 <clears throat> 저, 저는 예, 음, 그냥 담백하게 음, 크림치즈 맛이 되게 매력적이라서 얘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둘 다 맛있었지만 굳이 고르라면 치즈, 크림치즈, 어메이징 치즈 맛. 요게 제일, 이게 더 맛있었어요. 네. 음, 맛있어. 가격이 살짝 비싼 편이긴 한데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살짝 비싼데 한번 먹어볼 만한 맛이에요. 정말 느끼한 맛이 먹고 싶다. 아, 그렇게 많이 느끼하진 않은데 그래도 크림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도 이런 매력 넘치는 아이들 데리고 또 올 테니까요. 기다려주시고요. 아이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전 달코미예요. 뿅.